귀희의 일본 괴담. 두개의 구멍. 같은 부서 동료인 하루미는 남편의 바람기 때문에 혼쭐이 났던 과거가 있어서인지 사람들이 말하는 불륜에 대해서는 굉장히 냉담하게 바라보는 편이다. 연예인의 불륜 보도를 접하면 그 연예인을 호되게 비판하고 불륜 보도의 세세한 부분까지 내게 알려준다. 불륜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누구보다도 불륜에 흥미를 가진 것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불륜은 극한의 죄악이야. 지옥불에 떨어질 각오 없이는 해서는 안 돼. 라고 하루미는 말한다. 그러면서 하루미가 젊은 시절 겪었던 어떤 일을 이야기해준다. 하루미는 단과대 졸업 후 같은 지방에 있는 어느 기업에 취직한다. 동기로는 다른 단과대를 졸업한 마치코라는 여성이 있다. 둘은 나이도 같아 서로 얘기하기도 상담하기도 쉬운 상대로 당연하다는 듯이 친해졌다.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어느 날 점심때 마치코가 갑자기 상담을 해온다. 뭐? 그래? 누군데 그거? 연애에 관심이 깊은 나이였을 때여서 하루미는 바로 그 사건을 물어버린다. 세야마 부장님. 뭐라고? 그 이름을 들은 하루미는 놀라서 도시락에 들어있던 구운 계란을 떨어뜨릴 뻔했다. 세야마 부장은 40대 후반이다. 업무도 상당히 잘해서 출세도 빨리 한 듯 보인다. 나이 차이를 떠나서 20대의 하루미 세대가 보아도 살짝 멋들어진 아저씨 같은 느낌의 상사였다. 잠깐, 근데 세야마 부장 유부남 아니야? 마치코는 아무렇지 않게 대답한다. 당시의 사회는 지금처럼 불륜에 대하여 그렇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지는 않았었다. 불쾌하게 보는 사람은 있겠지만 인터넷도 없었고 해서 그런 비판은 널리 퍼지지도 않았었을 것이다. 남자들의 바람기라는 것은 남자들 사이에서는 자랑거리로 곧잘 회자되기도 했었다. 세야마 부장네 가정 파괴라도 할 셈이야? 그냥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하루미는 뭔가 복잡한 느낌은 들었어도 마치코의 행동을 비난하지는 않았다. 마치코와 세야마 부장의 관계는 눈 깜짝할 새에 여성 사원들 사이에 두루 퍼졌다. 어째서 그런 소문이 그렇게도 빨리 퍼졌는지 하루미는 궁금했지만 아무래도 마치코 본인이 모두에게 떠들고 돌아다녔을 것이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다. 일도 잘하고 멋쟁이인 세야마 부장과 특별한 관계라는 사실이 마치코에게는 자랑스러웠나 보다. 사귀는 남자에 의해 자신의 신분이 상승한다고 생각하는 여자는 세상에 널렸다. 마치코도 그런 사람일 뿐이었던 것이다. 그때부터 하루미는 이상하게도 마치코에게서 위화감을 느끼면서 조금씩 거리를 두게 되었다. 그 여성이 회사를 방문했을 때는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다. 나이는 한 40대 중반 정도. 눈이 크고 마른 체형의 그 여자는 무지 원피스를 하늘거리며 조용히 사무실 입구에 나타났다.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때마침 가까운 곳에 있던 젊은 남직원이 말을 걸고 그 소리에 하루미도 그 여자의 존재를 눈치챘다. 세야마 부장님 계신가요? 그 말을 듣고 반대쪽 책상에서 전표를 정리하고 있던 마치코가 고개를 들었다. 세야마 부장님이요? 저 실례합니다만 누구신지? 남직원이 묻자. 아, 집사람이에요. 항상 남편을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라고 여자가 대답하면서 고개를 숙인다. 세야마 부장의 와이프였다. 아, 그러십니까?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곧 말씀드리고 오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며 남직원은 자리를 떠났다. 기다리는 동안 세야마 부인은 출입구를 막지 않도록 하면서 2, 3보 정도 안으로 들어와 신기한 듯 사무실 안을 둘러보고 있었다. 그때 하루미는 세야마 부인과 한순간 눈이 마주쳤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곧 다른 쪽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기분 탓이려니 했다. 그런데 다음 순간 그녀의 시선이 멈춘다. 시간으로 친다면 1초 정도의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느 한 곳을 바라본 그녀의 얼굴이 아무 감정도 없는 표정으로 바뀐다. 그 시선의 앞에는 마치코가 있었다. 그리고 마치코도 세야마 부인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다.
죄송합니다만 부장님은 지금 외출 중이십니다. 남직원이 돌아와서 세야마 부인의 시선은 마치코에게서 멀어졌다. 급한 용무시라면 삐삐로 연락을 취해보겠습니다만. 아, 아닙니다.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처에 들렀다가 점심이라도 같이 할까 하던 차라서요. 여러 가지로 수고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실례할게요. 세야마 부인은 머리를 숙이고 인사를 한 후 왔던 때와 같이 조용히 사무실을 나갔다. 자기, 나랑 같이 점심 먹으러 가지 않을래? 점심시간이 되어서 지갑을 들고 일어나려던 하루미에게 마치코가 말을 건다. 세야마 부장님 와이프 말이야. 맥 빠지네. 회사를 나오면서 마치코가 말한다. 맥이 빠지다니 뭐가? 내가 생각하던 거랑 인상이 너무 달라서 말이야. 그래? 나는 그 여자 좀 더 예쁠 거라 생각했었거든. 근데 뭔가 생활고에 찌들어 있는 일반 아줌마랑 다를 게 없네. 하루미는 동의도 부정도 하지 않았다. 가지고 있던 이미지와 다르다고 맥 풀린다는 말은 너무 자기 멋대로의 생각 아닌가. 그 일이 계기가 되었는지 그때부터 마치코의 태도가 미묘하게 바뀐다. 세야마 부장에 대한 태도가 뭔가 뻔뻔스럽게 변해서 부장의 여자라는 냄새를 풍기고 다니는 듯 했다. 역겨울 것도 없는 어차피 남의 일이다. 하루미도 다른 사원들도 그 이상의 관심은 없었다. 이변이 일어난 것은 금방이었다. 마치코가 회사를 자주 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출근을 할 수 없게 된 것이다. 아무래도 입원한 것 같다는 소문이 흐르는 것 같았는데 그로부터 한 달 후 죽었다는 부고가 알려진다. 사인은 자궁암이라고 했다. 갑작스런 일에 회사는 술렁거렸다. 곧바로 마치코의 장례식이 치러졌고 하루미와 다른 몇 명의 사원들이 접수를 도우러 가게 되었다.
마치코의 학창시절 동급생들 외에도 젊은 여성들이 많이 방문했다. 그런데 그 중에 엄청나게 빼빼마른 중년의 여성이 한 명 있었다. 자기 체형보다 훨씬 커 보이는 상복을 걸치고 어딘가 몸이라도 안 좋은지 불안하게 비틀대는 발걸음으로 조의금을 내는 줄에 서 있다. 하루미는 처음에는 마치코의 친척이라고 생각했었지만 여자가 방명록에 쓴 이름을 보고 그 사람이 세야마 부장의 와이프라는 것을 알고 놀랐다. 일전에 그녀가 회사에 방문했을 때와는 그 용모가 너무나도 변해 있었기 때문이다. 눈은 움푹 들어가고 그때보다 훨씬 말라버렸기 때문에 불과 얼마 되지 않은 기간 동안 10년 이상이나 나이를 더 먹어버린 것 같이 보였다. 눈만은 이상하게 핏발이 서서 번쩍거렸고 분명히 눈 밑에 다크서클을 가리기 위해서인지 지나치게 허옇게 파운데이션을 두껍게 칠하고 있었다. 부인은 조의금을 내고 다시 비틀대는 발걸음으로 조문을 하러 가려고 했지만 곧바로 다시 나왔다. 왜냐하면 세야마 부장이 와이프의 팔을 붙잡고 데리고 나왔기 때문이다. 그녀는 몸을 뒤틀며 저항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작은 나뭇가지 같은 마른 몸으로는 아무리 해도 저항할 힘도 없어 보였고 그대로 세야마 부장과 함께 장례식장을 나가버렸다. 다음 날부터 세야마 부장은 회사에 나오지 않게 되었다. 개인 사정으로 당분간 휴직에 들어갔고 3개월 정도 후에 복귀는 했지만 어딘지 완전히 초라하게 변해버린 나머지 예전 같은 남성미도 싸그리 사라졌다. 세야마 와이프는 아무래도 정신병원에 들어간 것 같은데 그대로 못 나왔다는 소문이 있어. 하루미는 소리를 죽이며 말한다. 마치코가 죽은 정말 원인은 자궁암이 아니고 자궁외 임신이었다더라. 내가 장례식장에서 그 여자를 봤을 때 확신했었어. 마치코는 그 여자에게 저주를 받아 죽은 거라고. 그러니까 결국 세야마 부인은 자기의 저주를 돌려받았다는 거네. 그렇지. 사람을 저주하려면 구멍을 두 개 파라고 하잖아. 불륜을 저질렀다고 해도 절대로 들키면 안 되는 거야. 불륜은 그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가 없는 거거든. 그러면서 하루미의 불륜 연예인에 대한 비판이 다시 시작되고 있다.